Wow.
아이고 신나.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나도 나도.
아, 내 머리. 아, 누구야?
Wow. 아?
식물 냄새 난다. 은은하게.
Wow. 허, 기분 좋다.
아, 귀여워. 이제 나가볼까? 놀러 갈까? <laughs> 지금 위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laughs> 밑에 둘 있고 우리 대장님은 여기 있어요. <laughs> 귀여워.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아중이 왜 보기만 해도 웃기지?
저 왕큰 액세서리 됐네.
가봅시다. 놀이터로 가봅시다. 너네 진짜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
자, 이제 놀이터로 갑시다.
갑시다. <laughs> 재밌게 놀고 오자.
가자.
Oh, yeah. Wow. <laughs>
비바 응가 싼다.
Yes.
<laughs> 아이고 시원해.
Yahoo!
아이고 시원해.
<laughs>
아, 응가 싼다. <laughs> 코팅이는 똥 싸는 자세가 너무 귀여워. 쟤 똥 꽂아놨어 바닥에. 앙코마이다. <laughs> 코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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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 아이고 신나.
까꿍.
아이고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얘는 여기만 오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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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어머, 아니 카메라로 찍기도 따라가기도 어려워.
야호!
<laughs> 아, 너무 빨라. <laughs>
와.
어디에다 던져도 다시 돌아오는 에떼 부메랑!
나도 나도.
다 이뻐, 다 이뻐, 다 이뻐.
아?
반면 우리 사부작 사부작파 아탕이. 아탕이도 계속 바쁘다? 아니 되게 조용히 다니는데 한 번도 쉬지를 않아요. 이런 데 오면은. 조용히 바쁜 스타일. 아탕아!
아?
애들 왜 저렇게 다 가가지고 저기에서 뭐해? 아, 이거 새로 칠했다. 여기 반짝반짝. 저번에 왔을 때는 이거 안 칠해져 있었잖아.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구경하는 거야? 너네가 와서 냄새 맡아가지고 엄마도 알았다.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가 텐트도 생겼네. 안에 뭐 있는데? 뭐 들어있는 거지? 이거 그 사진 찍으라고 소품 놔둔 건가 보다. 우리 사진 찍자.
와우.
준비. 아직 아니야. 아탕아 앉아야지. 준비. 준비야, 준비.
Good.
이리 와.
와우.
아, 내 머리. 아, 누구야? 누구야?
와.
아니,
아?
이마콩 또 어디 갔어? 아이! <laughs> 언제 또 들어갔어, 거기? 하콩아, 다 놀았어, 벌써? 왜 우리 하콩이 왜 거기 들어갔어? 벌써 기운 빠졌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면 우리 추루 먹을까? 추루 먹고 다시 놀까? 추루 먹고 다시 놀까? 너네 주려고 엄마가 추루 챙겼어. <laughs> 이마콩. 알았어, 줄게. 알았어, 알았어. 이쁘게 앉아있는 댕댕이부터 줄 거예요. 아, 이마도 이렇게 의젓할 수가. 우리 아둥이가 제일 이쁘게 있었어. 아둥아, 우리 아둥이 근데 추루 먹는 법을 잘 몰라. 이렇게 핥아 먹어야 되잖아. 근데 우리 아둥이는 <laughs> 아니 그거
됐다. <laughs>
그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아둥아. 아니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
안 놔주는데? <laughs>
앙커미가 추루 잘 먹지. 아둥아, 앙커미 먹는 거 보고 좀 배워봐. 이렇게 먹는 거야, 추루는.
와우.
이봐.
아니 애들 이렇게 다 츄르를 잘 먹는데 아둥이만 씹어 먹어. <laughs> 르네 짚고 있어 지금. 어구 잘 먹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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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구 맛있어. 어구 맛있어. 눈 커진 것 봐.
Yes.
아둥아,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잘 먹어봐. Nope. <laughs> 아니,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고. 다 놀았어? 이제 집에 갈까? 발 닦고 이제 집에 가자. 보세요. 발 닦고 집에 가자. 오늘은 이거 챙겨왔어. 이걸로 닦으면 돼.
아, 가져왔어?
어, 물티슈 말고 이걸로 닦자 오늘은. 먹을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뭐만 가방에서 꺼내면 다 먹는 건 줄 알아. 누구 먼저 닦을까? 발 누구 먼저 닦을까? 비바 먼저 닦을까?
으.
<laughs> 르네 기다려.
엄마.
비바 닦고 르네 닦아줄게. 좀만 기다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뿅! <laughs>
Wow.
오,
발 닦읍시다. 아 귀여워. 발이 너무 조그매서 거품이 너무 많아. <laughs>
그걸로 하면 근데 좀 발 안 아픈가?
왜?
좀 뻗세 보여가지고.
아니야, 이거, 이거 엄청 부드러워. 이거 미세모여가지고 되게 부드러워.
아, 그래?
어, 엄청 보들보들해.
오, 보기엔 엄청 뻣뻣해 보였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첫인상이 다가 아니야.
<laughs>
<laughs> Waterless 제품들이 보통 이런 브러쉬는 없고 그냥 액체로만 하잖아.
음,
근데 이거는 브러쉬가 있으니까 요런 발가락 사이사이 요런 데까지 해주기가 좋아. 요런 틈새 좁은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닦을 수가 있어.
오,
이거 퀵 드라이여가지고 금방 말라. 원래 다른 waterless 이런 거 쓰면은 좀 축축하잖아.
음,
근데 이거는 이렇게 만져보면은 벌써 맨들맨들해.
다 말랐어?
막 엄청 건조하게 되는 거는 아닌데 이 상태 그대로 방바닥을 짚어도 될 정도?
오,
이걸로 이렇게 닦으니까 물티슈로 하는 거보다 훨씬 덜 찝찝한 것 같아. 우리 맨날 물티슈로 애들 닦아가지고 차에 태웠었잖아.
음,
이걸로 닦고 나면은 확실히 더 깨끗해지니까 간편하고.
좀 안심이 되겠다.
<laughs> 비바 거기 앉아있어? 다음은 르네 하자. 귀여워.
근데 이거 성분은 괜찮은가? 애들 알레르기 있고 한 거 아니야?
식물 유래 성분이어가지고 엄청 순한 거야. 이렇게 하고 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둬도 애들 피부에도 문제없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왜?
어, 진짜 부드럽다.
<laughs> 어, 안 뻣뻣하다니까. <laughs> 의심했어?
<laughs>
어, 피키 발 진짜 더러워.
얘가 발이 제일 더러워.
<laughs> 도대체 어떻게 노는 거야? 바닥을 얼마나 비비면서 놀길래.
항상 피키발이 제일 더러워.
그러니까. 닦은 쪽이랑 안 닦은 쪽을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이거 봐. 닦은 쪽, 안 닦은 쪽. <laughs> 너무 차이나.
완전 티나네.
어, 진짜 깨끗해졌어. 이거랑 보니까 비교가 딱 된다. <laughs> 개피키.
음,
눈에는 뭘 붙이고 있는 거야? 기다려봐. 개피키 도대체 어떻게 논 거야? 뭐 어떻게 놀았길래 발이 이 모양인 거야? 에떼, 에떼 닦자. 다음은 에떼.
허, 기분 좋다.
무팅이 기분 좋아?
응.
<laughs> 잔다 자. 기분 좋은가 봐. 아둥이는 지금 발바닥보다도 몸에 지푸라기.
아니, 아니 굴러다녔어?
아니, 도대체. <laughs> 표정 봐.
Wow. Yes.
얘들아, 이제 집에 다 왔어. 내리자. 이제 내립시다. 에떼, 눈 땡그레졌네? 잘 잤어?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쉬자.